자, 내리고. 자, 마스크 내리고 인사합시다. 코스 마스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우리 매니저님 인사. 마스크 벗고 한번 인사해주세요. 마스크 벗고.
안녕하십니까.
마스크 자꾸 내려줘.
아, 아닙니다.
아니, 사장님, 뭐, 사장님 시키는데 어떻게.
자르십시오.
<laughs> 뭐라고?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인사야.
내가 자를 거죠.
아, <laughs> 사장님.
아, 저기, 아니야, 내리고 인사 한번 해요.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같이 나오기로 했잖아.
그래갖고.
아, 천, 천천히 나올 거야. 아까 옷이 다 나왔어요, 마시고. 뭐라고? 오늘은 저기, 핫 바나나 라떼 신메뉴 개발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모였습니다. 근데 매니저님 얼굴 공개를 안 하는데, <laughs> 공개할 그날까지. 자, 신메뉴 시작합니다. 손 올려, 지금. 물 떨어지는 거? 케이크만 더 할까? 오, 퍼펙트다. 이십칠 초. 퍼펙트. 큰 조소의 우유를 쓰고 있습니다. 밀크 밀크. 이렇게 홍보하는 거야. 우유를 너무 많이 넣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아이디어 맞아 아니야? 아이디어 아닌가?
아, 괜찮, 저 이거 팔아요.
여기다가 시식은 준영이 시키고 준영이도 찍어. 시식 후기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완성했습니다.
여기다가 올려요.
응. 어때? 위에 찍을까? 음, 만들어, 만, 이제 만드시. 음, 맛있다.
이게 뭐예요, 근데?
이름 알려주세요, 매니저님. 핫 바나나,
핫 바나나 라떼입니다.
민트 들어가나요?
아니요?
아니요.
바나나 킥 들어가잖아, 바나나 킥.
여기 뭐 들어가는 거 말해도 돼요?
어?
뭐 들어가는지 말해도 돼요?
다 찍었어, 그거.
아, 그래요?
영상에 나와. 바나나랑 커피랑 바나나 킥 끝이야.
전 별론데요. <laughs>
해면서 매니저님 어때요?
아, 저는요.
네. 맛을 살짝 내리고, 코만, 코만 보이게.
아, 저는 신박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 신메뉴로 넣어도 될까요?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몰라, 씨.
아, 쉽지 않다.
맛있는데 나는? 형은 솔직히 얘기하면? 겉에, 겉에 바나나 킥이 붙어있어.
아니, 이게,
그거 먹으면서 먹으니까 맛있어. 에이스에 커피 찍어 먹는 그런 느낌 났었어요.
아,
이해되죠? 아니면 이렇게 하고 옆에 소분해서 바나나 킥 몇 개 주는 거야. 찍어 먹으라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이해, 이해했죠?
지금 찍는 거예요, 그냥?
어, 찍고 있잖아.
아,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단맛이
밑에 깔려있어.
그냥 막 바나나 킥의 단맛이 엄청 세서 생각보다 그,
시럽을 많이 넣어서 그래. 시럽을 더 들어갔어.
아, 네, 그래서 시럽 단맛도 있는데 그 바나나의 단맛도 있으니까 단맛이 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서 좀 너무 복잡해요, 맛이.
봐봐, 얘 평가 이상하게 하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평가 이상하게 하잖아. 그래서 뭐, 떠들어봐.
그래서 좀, 좀, 좀 부담스러운 맛이에요, 좀 저한테. 맛 자체가 너무 무거워요, 저한테. 여러 가지가.
해안에서 코부터 내려봐. <laughs> 너무 안 보이잖아, 얼굴이. 해안에서 코만 내리라, 이렇게.
이거 먹어봐. 야, 어차피 먹으려면 이거,
예, 맛, 맛보세요.
나는 먹었는데?
한 번 더 먹으라 그래.
아, 먹었어.
한 번 남은 거 드시래요.
하나만 더 먹어.
나는 먹었어.
그냥 조금씩 차차 공개하는 거.
<laughs> 이미 약간 찍어서 나왔어, 얼굴.
아, 이거, 뭘 다 나갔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 근데 왜 찍는 거야, 이거?
어, 모르겠어. 너가 편집할 거야.
그만 찍으시면
자, 신메뉴 완료입니다.
괜찮아.